먼저 우리 주민자치 시대에 주민자치 일기 위원님들 2년 동안 참으로 고생 많았습니다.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또 아쉬웠던 점이라면 좀 더 이렇게 폭넓은 우리 주민들 의견을 수렴을 해서 행정기관에 전달하는 가교 역할을 충분히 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미진한 것 같고요. 보람된 일이라 하면 아무래도 그 봉사활동, 양파 뽑기, 방역 봉사, 이 봉사를 통해서 우선 내가 기뻤었다. 그 기뻤던 것을 뭔가 마음으로 느꼈다. 이런 것에서 보람을 많이 찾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무안읍 주민자치위원회는 주민을 위한 행정, 주민에 의한 주민자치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민의 참 주권을 찾기 위해서 공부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참여해서 발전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한다라고.
다양한 전문성을 갖춘 주민들이 적극 참여해야 합니다.
구호 준비. 야! 시작. 황토, 황토.
시작!
진짜 진짜 황토!
박수!
우리 무안읍이 더 발전하고 더 행복하려면 참여하는 주민들이 더 많아야 됩니다.
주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있어야지 진정한 주민자치가 실현될 것 같습니다.
주민자치시대에 주민이 주인 시대를 바랍니다.
우리 무안읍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봉사의 손길이 필요한 곳을 찾아서 더 열심히 행동으로 실천하는 봉사자가 되겠습니다.
참여하는 주민들이 많아질수록 지역은 더 행복해집니다.
마을과 지역이 대한민국입니다. 지역 주민의 행복이 대한민국의 행복입니다. 주민의 삶의 현장인 지역사회가 변화와 혁신의 중심 무대입니다. 주민들이 합심해 지역의 위기를 극복하고 지역의 가치와 활력을 살려내야 합니다. 소통하고 협력하는 따뜻한 주민의 시대 실현에 주민자치위원회가 함께 하겠습니다.